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변화를 불러옵니다. 작은 행동이 쌓이면 결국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하루에 단 일 퍼센트씩 성장하면 일 년 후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걷는 길이 곧 나의 운명이 됩니다. 선택과 행동이 결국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므로 신중하면서도 용기 있게 나아가야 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시작입니다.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실패는 성장의 과정이며 다시 도전할 기회를 주는 소중한 배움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해보세요. 비교는 자존감을 낮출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제보다 나아지는 것이며 작은 발전이 쌓이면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는 자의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끈기를 가지고 도전하면 반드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완벽한 환경이 갖춰져야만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마음가짐에 따라 행복을 느낄 수도 불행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나의 선택은 남아있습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흐르지만 오늘의 선택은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일이 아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내일을 기약하기보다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지금의 행동이 미래를 만들기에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한 걸음이라도 움직여보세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와 계획이 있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변화를 만들고 결국 목표를 이루게 합니다. 꿈꾸는 자만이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꿈이 없다면 목표도 없고 목표가 없다면 이루어질 것도 없습니다. 꿈꾸고 그 꿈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어떻게 하고 하루를 보냈는가?